뭐지 이거? 뭐야 이거?
일이 번거롭게 돼버렸어. 시작해.
누나가 딸딸 친한 척 돌았다.
나 그런 거 제일 싫어해.
아유, 그냥 사기당했네, 사기당했어.
이런 밤중에 버티고에 가서 앉을 놈들.
맞네. 그러네요. 심지어 이게 더 선명하네.
너한테 했지. 유에스비. 그거 내놓는 게 좋을 거야. 너한테도 천송이한테도.
저 누나 기다릴 거예요.
그래, 좀만 기다려. 거칠게 달아줄게.
가만히 있어. 아무것도 하지 말고.
아니, 그런 건 다 어디서 배워? 교육방송 같은 거 즐겨봐.
조선시대부터 지금까지 한양이 서울이 되도록 이젠 지구 생활에 완벽하게 적응이 된 상태입니다. 땅을 잃어야 하겠습니다. 네, 누구시죠?
영등포서에서 나왔습니다.
천송이 우리 언니 만송이.
네가 모르는 게 있는데 나는
카카오 톡.